조명가게에서 비가 그치길 기다리던 형사에게 조명가게 주인은 커피 한 잔을 권합니다.
왜 그렇게 봅니까?
아, 죄송합니다.
그때 형사의 눈에 현주가 접어두고 간 사탕 껍질이 보이는데
누가 만들어준 겁니다.
고등학생 딸이 있을 나이는 아니시네요. 직업 때문에 사람을 보면 어느 정도 신상 파악이 가능한데 사장님은 도무지 나이 파악이 되질 않네요. 비가 그친 것 같네요. 이만 가보겠습니다.
조명가게 주인과 이야기를 나눈 형사가 가게 밖으로 나와 오토바이를 타던 남자를 다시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형사가 오토바이 소리를 쫓아온 곳은 또 다시 조명가게. 그는 이곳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고 이제 시야마저 흐릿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커피 한 잔 더 주시겠습니까?
그런데 김이 펄펄 나는 커피를 쉬지도 않고 들이키기 시작하는 형사.
뜨겁지도 않고 맛도 느껴지지 않고.
확인이 필요했군요. 다른 사람들은 눈치조차 채지 못하는데.
이곳은 달라요. 밤이 끝나지 않아요. 내가 이상한 건지 이곳이 이상한 건지. 이곳은 어디입니까?
나도 같은 질문을 했었죠.